자, 여러분, 삼월달 안에 구독자 오백 명 이상 달성 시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 문상 오천 원권 한 장, 다섯 분에게 각각 피씨방 쿠폰 한 장을 드립니다. 많이 눌러주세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지금 현재 지금 캐시가 왜 칠만 원이 있는지 아십니까? 일단 뭐 제가 조금 현질하긴 했는데 이제 진짜 엄청난 짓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할인 상점 트랙권 조지시는 건가요? 아니, 트랙권 이제 안 사. 난 트랙은 이번 달로 만족하고, 내가 말자. 내가 뭘 뽑기를 한다 했지. 내가 무슨 뽑기를 했더라? 자, 내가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그렇게 왈가왈부하고 당부하는 낮잠부? 아닙니다. 저 지금 깡총이 모자만 관심 있지 다른 거에 관심 없어요. 하지만 내가 요즘 하나의 관심 생긴 게 이 바닷속의 비밀이건데 내가 이걸 꼭 얻고 싶단 말입니다. 수속 이백오십 때문에 내가 다른 게 아니라 수속, 수속 때문에 예를 들어서 트레이닝 맵이나 다른 뭐 개구리 양자 같은 경우에도 아, 수속이 지금 삼백오십, 삼백오십인데 아, 이게 챔피언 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별 수 없지만 템의 힘을 빌리기로 했습니다. 헤이샤 끼세요. 죄송합니다. 헤이샤가 없습니다. 하, 헤이샤가, 헤이샤만 있었어도 이런 일 없었다. 자, 지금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거든요? 네, 지금 돌이킬 수 없는 짓을 저지를 것 같지만 해보겠습니다. Let's go! 나는 남자 직진한다. 받아. 캡슐은 꼭 행운이랑 관련 안, 없는 거 아니었어요? 아, 그래? 행운작하고 가자고? 오케이, 알았어. 오렌지 주스 주스 바라고? 오케이, 알았어. 오렌지 주스? 아, 이백 퍼센트구나. 그럼 나 천육백 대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렌지 주스 생각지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드디어 천육백 달성했고요. 이제 바로 지름신의 모드로 돌입하겠습니다.
오케이. 차라리 헤이샤를 사겠다. 저는 약간 미쳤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Let's go!
와우.
나쁘지 않아? 좋아. 근데 이거를 내가 조개로 팔아버릴 수 있어. 왜냐? 난 이미 꽃에 고둥이 있습니다. 봐봐. 저는 지금 이미 고래꽃이 있어요. 그 말은 뭐다? 부서진 조개로 바꿀 수 있다. 자, 보랏빛 조개도 바꿔버려. 바꿔버려. 바꿔버리고, 바꿔버리고. 야, 푸른빛 조개는 진짜 계속 나오네. 현재 푸, 부서진 조개. 오, 뭐야, 잠깐만. 나 열한 개만 먹으면 끝나네? 뭐야, 생각보다 금방 끝나겠다. 좋았어. 가자. 벨레로폰 개손해 인정합니다. 근데 진짜 제가 엄청 이득인 일이 났어요. 진짜 그거 이따가 이야기, 이야기 해드릴게요. 두 개 남았어. 두 개. 오케이. 좋았어. 이거지. 좋았어. 이거는 아니야, 버리지 말고. 드디어 바꿨다. 드디어 만들었다. 진짜 이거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야, 성공했다. 어서 와라. 어서 오고. 오케이. 해파리 소녀 나왔다. <laughs> 아이고, 우리 금은이 여긴 또 어, 어떻게 하고 찾아왔어? 좀 제가 여기서 딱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그 얼마 전에 일단 그냥 평소처럼 게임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어떤 분이 저한테 위워브 일루전 팩이랑 일루전 크라운 팩 이렇게 두, 두 개를 주고, 또 벨레로폰 캡슐기에서 페가수스 팩을 준 거예요. 아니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그분이 선물로 제게 그걸 줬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벨레로폰 별로 못, 못 만들었었는데 덕분에 팩도 생기고 이렇게 헤어, 슈트, 슈즈 다 나왔고 페가수스 팩, 어, 휘멸이 어서와. 재환이지? 너 나, 너지? 진짜 너 내가 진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나 진짜 내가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갑자기 이게 뭔 일이냐 진짜 싶어가지고, 아예 벨레로폰도 벨레로폰인데 아니 대체 일루전은 어떻게 얻은 거야?
자, 아무튼 자, 낮잠부 뽑기 할 수 있지만 제가 누굽니까? 나에게 무조건 얻고 말겠습니다. 행운 천육백인데 그래도 아니 윙은 아니더라도 크라운 나오지 않을까? 진짜 인간적으로 제발 가자. 구만을 쓴다. 야, 재환아, 어쩌다 그렇게 된 쉴드 나쁘지 않아? 다 코인을 바꿀 거야. 물론 지식이 어, 어떻게 모은지 나, 나 미지수지만 쉴드만 계속 나오고 있어. 계속 그렇게 나와줘. 오케이, 해요. 크고 스페셜만 선물해줘도 전 좋은걸요. 어? 어머나! 페가수스 팩이다. 어머나? 펫이 나와버렸네? 어머나. 하하하하하하. 야, 생각지도 못한 수확을 얻었고. 야, 이, 이 맛에 뽑기하지. 어? 어? 펫이 두 개나? 마스크 걸어 닫히자. 어, 잠깐만. 왜? 이거 보소? <laughs> 페가수스 이연속 뭐야? 와. 와, 나 진짜 순간 소름 돋았어요, 여러분. 페가수스가 이연속으로 나왔다고? 이야, 근데 이게 뭔 일이냐? 열다섯 개! 어? 뭐야? 맞는 애? 나이스! 이거지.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벨레로폰이 이제 크라운, 내가 이거 크라운만 얻으면 끝나는 건가? 좋아, 간다. 자, 이제 마지막. 사실상 이제 뽑기의 마지막. 내 운이 어디인가 진짜 시험하는 거야. 이거 열한 번 할 수 있어. 토끼모자, 진짜 나는 따로 솔직히 말해가지고 낮잠부 전 펫이 필요 없습니다. 관심이 없어요. 최대증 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대체증 일 퍼센트가 더 중요해가지고 그럴 바엔 차라리 리테나 로제타 쓰는 게 더 훨씬 나아요. 그런데 깡총이 모자나 시화경 모자 이런 건 다릅니다. 아바타인 건 알아. 아바타인 건 아는데 너라면은 아바타 펫에 여기 낮잠부 펫에 낄래? 아니면은 대체증 일 퍼센트 주는 로제타나 그 드래곤 쓸래?
나라면은 대체적이다. 어? <laughs> 야, 진짜. 야! 야, 말도 안 돼. 야! 성공했다. 일상 모자 떴다. 깡총이 모자, 토끼모자, 움직이는 토끼모자. 나이스. 이술, 이술부? 손절. 이술부 손절했다. <laughs> 나이스. 에스. 와, 내 깡총이 모자를 얻었다고? 와, 진짜. 이게 뭔 경우야? 내가 너 사랑해. 오십구 개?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진짜네? 오십 개? 야, 페가수스 알이다. 막판에 이게 웬 대박이냐. 그래서, 아, 아깝다. 이거만 있었으면 딱 풀세트였구나. 됐다. 상관없다. 페가수스 알이 나왔다. 이거지. 자, 한번 테스트 해보자. 자, 과연 페가수스 나올까? 나왔네! 드디어 나도 페가수스 탄다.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가지고 있는 의자 첫 번째, 이제 시한부 인생 이백 일 정도 남은 아스트로 의자. 두 번째, 최근에 얻은 과자 의자. 세 번째, 우리들이 흔히 아는 영웅 의자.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페가수스 되시겠다. 진짜 이쁘다. 아, 보는 내 마음이 정화된다 진짜. 부스터 내가 아까 있었는데 팔아버려가지고, 아, 상관없어요. 부스터 어차피 금방 얻는 거여가지고 딱 코인 하나 차이로 지금 못 얻은 거거든요. 뭘 해도 상관이 없다 이 말입니다. 어? 뭐야? 지환아, 설마 그것도 있니? 뭐 있어? 있으면 나야 고맙겠지? 여러분들, 물론 제가 오늘 돈을 좀 쓰긴 했지만 기회가 뭐야? 덕분에 벨레로폰 풀셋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길고 길었던 이제 컨텐츠였던 뽑기 트레이닝 멸망전, 이렇게 해서 대성공으로 끝났습니다.
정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아프리카는 즐겨찾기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고 이만 여기서 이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대박!